모두가 잘 지내는 것 같아도
우리 사이에 폭력이 일어나고 있어.
병원
내가 폭력 가해자라고?
백병원
감금.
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이거 봐, 왜 그렇게 큰 소린가? 넌 조국에 많은 죄를 졌다.
이게 무슨 개소리야?
야, 이 새끼야.
한번 따라 봐봐! 지금 이 시간으로 이명이 백병원에 가둬버리겠다.
아휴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선생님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야, 이...
안 돼.
아이고.
친구에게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돼.
그럴 리가 있습니까? 이게 다 장난입니다.
장난은 서로 즐겁게 웃을 수 있어야 해. 여러 명이 한 사람에게 위협을 가하는 건 장난이라고 할 수 없어.
억지로 좁은 곳에 갇힌 친구는 엄청난 두려움과 수치심을 느끼게 돼. 너희들이 감금당했다고 생각해봐.
이놈들아, 이거 놔! 국회에 가야 한단 말이야! 이거 놔! 지금 내 놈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몰라서 그래? 어서 문 열어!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문 열란 말이야, 이놈들아!
벌레 같은 종자들이구만. 한심한 놈들.
성폭력.
야 임마! 왜 도둑질했어? 왜?
몰랐습니다. 용서하십시오.
야 임마! 법을 지켜야지! 당장 옷 벗어 임마!
그렇게 하겠습니다.
<laughs> 자넨 솔직해서 좋아. 그래, 사람은 솔직해야 돼.
이 불효를 용서하십시오.
안 돼.
무슨?
지금 너희들의 행동이 성폭력이란 거 아니?
뭐요? 그거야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? 김두한이 남자이기 때문에 구속시켰어요.
성폭력은 이성 간에만 발생하는 게 아니야. 상대방이 원치 않는 신체 접촉을 강요하거나 남에게 시키는 것도 분명한 성폭력이라고.
<laughs> 그거 일리가 있구만.
이거 보세요! 조명아! 새끼의 빡빡이다! 이런 말씀입니다.
아니.
시발 저가다!
친구에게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돼.
그거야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?
금품 갈취.
텅대우, 너네 용돈 좀 얻으러 왔어. 돈 좀 내놓으라. 돈 뭐 어떠라는 기가? 돈 내놓으라.
예, 형님.
30만 원입니다. 한동안 쓰실 겁니다.
고마워.
신하순이는 정신 있는 놈이야, 없는 놈이야!
문을 열어라! 나 진영이야!
이봐 정재, 의리를 봐서라도 자금 좀 주게.
또 그 얘기냐? 포기를 해. 할 게 없어.
뭐야? 부탁한다.
조됐다.
<laughs> 고맙다. <laughs>
이봐 정재.
김두한? 이 새끼가. 조가.
너 요즘 왜 그렇게 건방지게 설쳐대는 거야? 너 정말 살기 싫은 거야?
야 정재, 너 제정.
아야! 뭐야?
지금 비웃는 거야?
이봐 정재, 넌 그릇이 그거밖에 안 되나? 실망이야 정재.
뭐라고?
넌 쓰레기야. 내가 만난 상대 중에 단연 쓰레기야.
아 참 미치겠구만 정말. 뭐야? 신하순이 이 새끼가 돌아온 거야?
실망했어. 덩대우 길에도 사내라면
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.
이봐 정재.
뭐야?
그래도 난 널 끝까지 믿었는데 왜 그랬어? 왜 그랬냐고!
뭐야? 뭐야? 이 파렴치한 작자 같으니라고.
샹!
야 이정재.
당신 인간이야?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?
덩대우 긴 말할 거 없디 않가서 나가자.
물건을 빌려가서 계속 돌려주지 않거나 많이.
잠깐. 어디서? 그래 맞았어.
그 새끼구만.
자식이 안 그럴 필요 없다.
안 반칙 나가세요. 안 돼.
저이 새끼들은 더 이상 계몽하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잘못됐다고 나와라.
반갑소.
김보업이 아니라 심영.
나 김옥이 아니다.
뭐야?
아 빨리 얘기를 해봐요.
내 이름은 레이. 그 이름도 유명한 레이다.
무슨
병신 새끼.
뭐하는 놈들이?
씨발 조가다.
빨리 나가자.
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다. 무슨
적극적인 대화와 신고로 모두가 행복한 식벌.
닥쳐!